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지역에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 설교 제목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내 마음의 한 자리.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제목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이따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읽은 이 누가복음 이 장은 가이사 아구스도가 천하의 호적 조사를 천명하면서 시작이 됩니다. 여기서 일 절에 나오는 가이사 아구스도는 우리가 로마의 황제로 잘 알고 있는 유명한 사람이 있는데 비슷한 이름이 혹시 생각나시나요? 아구스도, 아우구스투스입니다. 이거 피피티가 안 되는데 혹시 아, 되네요. 자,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아구스도가 로마의 초대 황제 아우구스투스 황제입니다.
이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로마를 얼마나 잘 다스리고 그 황금기를 이끌었는지 역사를 공부하신 분들이라면 잘 아실 겁니다. 이 당시 로마가 세계의 지배자였죠. 근데 그렇게 지배하려면 어떻게 해야 했을까요? 물론 무역도 하고 여러 가지 당근도 썼겠지만 칼과 창으로 정복을 했겠죠. 칼과 창으로 이웃 나라들을 정복하고 나서 이들이 한 말이 무슨 말이냐? 로마의 평화, 팍스 로마나라고 하는데 우리가 너희들에게 평화를 가져다 주었다 라고 말하게 해요. 그럼 기분이 어때요? 우리 땅을 뺏기고 내 소중한 사람들이 죽었어, 쟤네들 때문에. 근데 우리가 평화를 갖다 줬대. 지민아, 어때 기분이? 네, 쑥스러워하네요. 안 좋겠죠? 기분이 안 좋은데 아무 말도 못했어요. 왜냐하면 로마 힘이 너무 세니까. 그래서 이 로마의 초대 황제 아우구스투스는 더한 정책을 펴기 시작합니다. 무슨 정책이냐? 자신의 아버지가 사실 알고 보니까 신이었대요. 그러면 나는 신의 아들. 그러니 너희는 나를 신으로 여겨라. 그게 우리가 알고 있는 황제 숭배 사상이죠. 황제 숭배 사상. 이 황제 숭배 사상을 로마의 초대 황제 아우구스투스가 가장 먼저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뭐라고 부르라고 했냐면 구주라고 부르라고 했어요. 이때 당시에 구주라는 표현은 황제의 칭호였습니다. 황제만이 유일한 신이고 황제만이 우리의 구주, 우리의 왕. 근데 오늘 이 누가복음을 기록한 저자 누가는 이 누가복음을 기록하면서 로마가 다스리는 세상 가운데 십일 절 말씀과 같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이 말씀은 사실 목숨을 건 말씀입니다. 로마가 다스리는 나라 가운데 로마만이 구주 되신 우리의 신인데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한 또 다른 신이 났다. 그게 그리스도예요. 라고 쓰고 있는 겁니다. 이 말씀은 많이들 들어보셨죠? 여러 목사님들에게도 들어보셨을 거고, 뭐 설교 영상이나 수많은 말씀, 다른 버전의 설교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믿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은 이유가 있다는 것이죠. 왜 또 이 말씀을 주셨을까요? 왜 우리에게 또다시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을 주셨을까요?
단순합니다. 우리의 구주가 주님이 아니니까. 우리의 구주가 이때 당시에 백성들, 이때 당시에 살았던 사람들처럼 로마의 황제를 구주로, 이 세상을 나의 구주로 생각하고 있으니까 계속 주시는 겁니다. 주님을 나의 구주로 삼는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주님이 나의 구주 되신다. 주님이 나의 왕 되신다는 말이죠. 그러면 주님을 왕으로 섬긴다는 것은 또 어떤 의미일까요? 왕정사회에서 왕의 명령은 어떻죠? 절대적이죠. 왕이 말하면 내가 기분이 나빠요. 그러면 기분 나쁜 티를 낼 수 있을까요? 못 내죠. 이성에 어긋나고 합리에 어긋나도 왕이 명령하면 아무리 불합리하고 이해되지 않더라도 순종해야 했습니다. 그게 왕정사회거든요. 그럼 주님이 나의 왕이 되신다는 것은 무슨 의미냐? 주님이 나를 다스리신다는 의미예요. 주님이 어떤 말씀을 하시든 나는 순종해야 한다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내 삶의 주인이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은찬이 혹시 삶의 주인이 누구인 것 같아? 네, 잘 모르겠다. 은찬이는 사실 삶의 주인 하나님이라 생각하는데 부끄러워서 말을 못하는 것 같아요. 우리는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어 가죠. 그러면 질문을 또 다시 제가 해보겠습니다. 왜 우리는 주님을 나의 왕으로 섬기지 못할까요? 근본적으로. 당연하다는 거 말고 왜 우리가 주님을 나의 왕으로 섬기지 못할까요? 손해보니까. 주님을 나의 왕으로 섬기는 삶이 손해보는 삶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는 손해보는 걸 누구보다 싫어하는 사회입니다. 시간이든 돈이든. 우리 청년들, 젊은이들이 결혼을 안 하는 이유가 뭘까요? 결혼이 손해라고 생각을 합니다. 괜찮습니다. 그러면 출산율이 떨어지는 이유는 뭘까요? 아기 낳는 게 손해라고 생각해요. 내 커리어를 잃고 내가 나의 삶을 희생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손해보기 싫어서 이 모든 사회 현상들이 설명이 됩니다. 이 손해라는 단어로. 나의 뒤에서 만약에 누가 내 욕을 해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하나요? 욕하는 사람 찾아가서 너 뭔데 내 욕해? 죽고 싶어? 해야죠. 근데 성경에선 뭐라고 해요?
왼뺨도 내주래. 내 욕을 더 해줘. 괜찮아. 나는 너를 사랑해. 그럼 어떻게 되죠? 호구 잡히죠. 누군가 나를 무시해서 자존심을 건드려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한번 발끈해줘야 저 사람이 나를 얕보지 못하잖아요. 근데 성경은 뭐라고 명령하죠? 예수님이 하셨듯이 사랑해라. 내가 손해봤어요. 세상이 주는 기쁨과 즐거움의 방식이 있는데 말씀대로 살아가면 불편하고 그 삶이 모든 걸 포기하는 것 같아요. 근데 주님이 말씀하시니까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손해보는 삶은 사실 이 약육강식의 사회, 적자생존, 정글과 같은 우리 사회에서 손해보는 건 뭘 뜻하는지 아시나요? 죽음. 내가 뒤처진다는 건 그냥 죽는다는 거예요. 죽기 싫으니까, 나를 잃기 싫으니까 우리는 말씀을 붙들지 않고 주님을 나의 왕으로 삼지 않는 겁니다. 근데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렇지 않았을까요? 초대교회 성도들, 누가복음이 쓰일 당시에 주님을 믿는다는 크리스천들의 삶이 어떠했는 줄 아십니까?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기만 하면 사자 밥으로 끌려갔어요. 그리고 그 앞에서 바로 사자밥으로 주면 차라리 나의 신념을 지킬 수라도 있지, 앞에 세워놓고 뭐라고 했냐면, 너 황제님을 신으로 구주로 고백하면 풀어줄게. 얼마나 달콤한 유혹입니까? 근데 그들은 그 유혹에 넘어가지 않아요. 왜? 주님이 나의 왕이시니까. 죽음을 선택했습니다. 그럼 그때와 지금 차이가 뭘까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할 수 있었지만 우리는 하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요? 사실 차이가 없어요. 우리가 믿는 주님도 동일하신 주님이시고 차이가 없습니다. 같은 구주, 같은 하나님을 왕으로 고백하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우리들도 주님을 나의 왕으로 섬기고 주님을 나의 왕으로 받들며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럼 방법을 말씀드려야겠죠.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어떻게 주님을 나의 왕으로 섬기는 삶을 우리가 살 수 있을까요? 우리가 읽은 본문, 이 마리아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로마 황제가 호적을 명령하고 이 요셉과 마리아도 호적하기 위해서 베들레헴으로 향하죠. 근데 그곳에 여관방이 없어요. 마구간에 가서 잉태, 그 출산할 때가 되니까 아기 예수를 구유에서 낳죠. 근데 그때 같은 시간에 다른 장소에서 양을 치고 있던 목자들에게 천사들이 나타나서 이렇게 명령합니다. 팔 절, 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 지역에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아멘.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양을 치고 있는데 갑자기 천사가 나타나서 영광이 그들을 비췄대요. 정말 말도 안 되는 현상이 나타났겠죠. 그러니까 목자들이 두려워하고 무서워합니다. 그러니까 천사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십일 절 말씀인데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무서워하는 요셉과 마리아에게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는데 그게 그리스도야 라는 말을 전해주는 거예요. 천사는 그리고 베들레헴으로 너희가 가면 이 모든 증거들을 얻을 수 있을 것이야 라고 말하고 천군 천사들을 불러서 그냥 가면 되는데 천군 천사들이 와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사라집니다. 이 놀라운 광경을 목격한 목자들은 얼른 베들레헴으로 달려가죠. 그리고 마리아와 요셉에게 자신들이 들은 것을 전합니다. 여기서 그 말을 듣고 반응이 두 가지로 갈려요. 이 놀라운 소식을 전해들은 듣는 이들이 두 가지 반응을 보여줍니다. 첫 번째 반응은 무엇이냐? 바로 그 말을 듣고 놀랍게 여긴 것입니다. 십팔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아멘. 사실 이 반응은 우리가 말씀을 듣거나 아니 삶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했을 때도 동일하게 나타나는 반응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감격하잖아요. 놀라잖아요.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보이면 우리는 감격하고 놀라잖아요. 그러니까 이 목자들의 얘기를 전해들은 자들도 듣는 이들도 첫 번째 반응, 놀랐습니다. 감격하며 놀랐어요.
그럼 두 번째 반응은 무엇이냐? 마리아의 반응입니다. 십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아멘. 마리아도 놀랐습니다. 근데 마리아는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무엇을 했다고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었다. 마음에 새기었다. 마음에 새긴다는 게 무슨 말입니까? 내가 들은 말씀을 계속 곱씹는다는 말일까요? 아, 오늘 목사님께서 은혜 얘기를 하셨으니까 은혜, 은혜, 은혜 하면 새겨지는 걸까요? 이 헬라어 원어를 살펴보면 이 새긴다는 헬라어 뜻이 뭐냐? 바로 쉰테레오라는 동사입니다. 이게 합성어거든요. 어떤 합성어냐? 쉰, 이게 전치사예요. 함께, with의 뜻입니다. 그리고 테레오, 이게 테로라는 명사에서 온 건데 감시하다, 감시라는 명사에서 와서 테로스가 어떤 뜻이냐? 시선을 계속 두다. 그럼 이 합성어는 무슨 뜻일까요? 쉰테레오. 시선을 계속 두며 함께하다. 쉰테레오. 새기다는 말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마리아는 자신이 들은 놀라운 말씀을 듣고 감격하고 끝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목자들이 돌아가고 삶 가운데 살아나가면서 그 모든 말을 새겼대요. 그 모든 말을 기억하며 시선을 두고 함께 살아갔다고요. 예배는 어디서 드린다고 생각해, 찬용아? 예배 어디서 드려, 찬용아? 어, 그렇지. 아주 정확하게 찝었어요. 교회에서 드린다고 생각하겠죠. 어디서나라고 했지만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교회에서 드린다고 했어야지. 그래서 전사님이 말을 할 게 생기지. 예배는 교회에서도 드리죠. 교회에서만 드리는 게 아닙니다. 물론 교회에서 말씀을 공급받아서 삶 가운데 살아나가는 건 중요합니다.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 우리가 이 예배당을 박차고 나가면 그 예배가 끝난다는 데 있어요. 감격하고 놀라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가 돼요. 아, 맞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하나님이 나를 떠나지 않으시지. 정말 감사하다. 근데 밥 먹어요. 국수 먹으면서 잊어버려요. 집에 돌아가면서 차를 타면 잊어버려요. 쉰테레오, 나의 시선을 계속 두면 그 말씀을 붙들고 함께 해야 되는데 감격하고 끝난다고요.
우리가 왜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왕으로 삼지 못하냐? 주님께 나의 시선을 계속 두지 않으니까. 시선을 계속 두며 새기지 않으니까. 삶 가운데 어려움이 있으면 흔들리고 무너지고 말씀보다 세상을 바라보고 즐거움과 쾌락이 내 앞에 있으면 말씀보다 즐거움을 택하니까. 그러니까 주님이 나의 왕이 아니라 내가 나의 왕이 되는 겁니다. 근데 새긴다는 건 말씀에 시선을 두고 말씀과 함께 살아간다는 것이라니까요. 단단한 돌에 글씨를 새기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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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긋고 긋고 계속 계속 그래야 새겨지죠. 근데 우리는 우리가 들은 말씀을 얼마나 붙들고 살아갑니까? 이제 막 신앙을 갖게 된 새신자들이 있고 오랫동안 교회를 다니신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물론 칼로 무를 자르듯이 막 재단할 수는 없지만 새신자 가운데 막 예수님을 영접한 새신자와 오랫동안 교회를 다닌 성도들 가운데 누가 더 순수할까요? 오래 다니신 분들이 순수하지 않다는 말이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새신자들이 순수하죠. 여기 제 아내가 없으니까 제 아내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 아내 단짝 친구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이름이 초롱이라는 아이가 있어요. 지금은 전도사인데 그 아이가 중학생 때 제 아내와 학교를 같이 다녀서 학교에서 교회로 전도를 했습니다. 교회를 처음 나와봐요. 집도 교회를 안 다녀서. 근데 나온 지 얼마 안 되고 그 주에 그 목사님께서 십일조 얘기를 하셨대요. 그래서 제 아내는 아, 십일조 잘 드려야지. 근데 그 다음 주에 십일조 안 가져와요. 근데 초롱이가 돈을 가지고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야 그 돈? 했더니 아니 어제 저번 주에 목사님 십일조 드리라고 했잖아. 말씀을 듣고 그냥 순종한 겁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신앙의 순수함이 있습니까? 왜 우리는 순수함을 잃어버렸을까요? 주님의 말씀에 감격하고 벅차오르고 그 말씀이 좋고 기쁜데 거기서 끝나지, 끝나니까. 그 말씀을 나의 시선을 그 말씀에 계속 두고 함께하지 않으니까. 쉰테레오, 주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지 않고 있기 때문이 아닙니까?
신앙은 단순해야 해요. 제가 청소년부 아이들에게 정말 밥 먹듯이 하는 얘기가 있는데, 이성과 합리를 넘어서라. 너희가 납득되면 믿지 말고 이해된다고 믿는 신앙이 아니라 믿겨지지 않고 납득되지 않을 때 믿어야 된다. 기분이 좋다고 피곤하다고 상황에 따라서 바뀌는 신앙이 아니라 그냥 주님이 말씀하셨으니까 피곤하고 믿어지지 않고 기분이 안 좋고 컨디션이 안 좋아도 믿는 믿음이 바로 우리가 붙들어야 할 믿음이라는 거예요. 함께 부를 찬양이 있는데 내 마음의 한 자리라는 찬양이에요. 근데 제가 이 찬양을 청년 때 엄청 많이 불렀어요. 어린이부 찬양팀 리더를 했었는데 이 찬양을 어린이 찬양이에요. 솔직히 말하면 코드 반복도 별로 없고 사이사이의 음의 공백도 많아서 지루한 찬양이에요. 이 찬양을 처음 듣는데 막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가사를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사의 내용이 어떤 가사냐? 우리들을 위하여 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모든 죄를 용서하사 의인 삼아 주신 주. 어떤 일이 있어도 나를 버리지 않고 죽기까지 사랑하신 나의 귀한 예수님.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우셔서 앉으소서. 주님만 나의 보배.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오셔서 다스리소서. 주님만 나의 영광. 왜 이 찬양을 들으면서 마음이 아팠냐면 내 마음속 어떤 자리에도 주님이 앉으실 곳이 없는 거예요. 내 마음의 가장 귀한 자리는커녕 작은 한 켠의 자리조차도 주님께 내어드릴 자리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앞에서 찬양하고 그러면서 앞에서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있는 거예요. 우리 마음의 가장 귀한 자리에 누가 있습니까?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 둔다면 주님께 그 자리를 내어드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가장 귀한 자리를 주님께 내어드리고 함께 살아가길 원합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하소를 데려왔는데 이 어린아이의 마음으로 순수함을 가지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셨죠? 그러면 제가 귀한 자리를 주님께 내어드릴게요. 저와 함께 해주세요.
우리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모든 죄를 용서하사 의인 삼아 주신 주, 어떤 일이 있어도 나를 버리지 않고 죽기까지 사랑하신 나의 귀한 예수님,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앉으소서. 주님만 나의 보배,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다스리소서. 주님만 나의
다시 처음부터 우리의 마음을 다해 찬양합니다.
우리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모든 죄를 용서하사 의인 삼아 주신 주, 어떤 일이 있어도 나를 버리지 않고 죽기까지 사랑하신 나의 귀한 예수님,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앉으소서. 주님만 나의 보배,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다스리소서.
이 시간 가슴에 손을 얹고 우리 마음속 가장 귀한 자리를 주님께 내어드리길 원합니다. 내 마음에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앉으소서. 주님만 나의 보배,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다스리소서. 주님만 나의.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주님, 내 마음속 가장 귀한 자리를 이제는 주님께 내어드리길 원합니다.